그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이 A가 2등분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이런 거는 너희가 봐봐. 그림을 그릴 때 내가 일반적으로 삼각형을 개형을 많이 그리잖아. 개형을.
네.
근데 이거는 문제가 딱 부담스러운 게 뭐냐 하면은 이게 뭐 이런 거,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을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요 직선이 2등분을 한다. 그러니까 꼭지점을 얘들아 지나는 직선이 2등분을 해버리면 어딜 지나버리면 돼? 대변에 중점을 지나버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바로 상상이 되니까 개형으로도 풀리거든.
네.
근데 이거는 너희가 봐도 x는 a니까 x축의 수직인 혹은 y축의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찍 그었을 때 2등분을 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얘는 개형이 아니라 그래프를 이쁘게 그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거를 구분을 해서 좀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원점을 찍고 여기다 원점을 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2,2가 얘들아 여기쯤 있고 2,2가 이런 데 있고 8,2는 높이가 똑같으니까 여기쯤에 어딘가 있어서 너희가 삼각형을 파란색으로 내가 만들어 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삼각형을 우리가 이제 x는 a가 2등분을 해야 되는데, 야, 여기 있진 않겠지. 너무 존만하잖아 왼쪽이. 뭐 계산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 좀 있지 않겠니? 이런 데 있어지게 되는 거 맞아.
그럼 D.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전체의 절반인데 여기 사각형을 구하는 것보단 오른쪽에 얘들아 삼각형을 그리는 게 좀 더 편하겠지.
네.
그래서 그 삼각형이 전체의 절반이다. 뭐 이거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지금 2,2고 그 다음에 8,2가 지금 있는 거니까 여기가 얘들아 원점이 이제 0,0이 있고, 그래서 얘를 이제 보면 전체 면적은 얘들아 몇이 되니? 6 되는 거 맞아? 전체가 6이니까 반쪽은 몇 돼야 돼? 넓이가 3이 돼야 돼서 여기가 얘들아 3 이렇게 돼주면은 돼. 여기가 3이야.
네.
됐니? 그러면 여기가 x는 a니까 요게 이제 요 점이 a니까 이 길이는 8에서 뭐가 빠지니? A가 빠지게 되고, 조금 귀찮지만 너희가 직선을 하나 이제 구해줘야지 돼. 어떤 직선이냐면 요 직선의 방정식, 주황색 직선 y는 4분의 1x지.
4분의 1
그래서 y는 4분의 1x를 구한 이유가 이걸 구해서 여기다 뭐를 넣어줘야, a를 넣어줘야 요 점의 좌표가 a, 4분의 1 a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지.
4분의 1.
그러면 너희가 이 길이가 몇이 되니 얘들아? 요만큼 길이가, 요만큼 길이가, 그치?
2 마이너스 4분의 1이.
2에서 얘를 뺀 거지. 그래서 2-4분의 1에다가 너희가 요만큼 길이가 몇이었어? 요만큼이 8 마이너스 a에다가 몇까지 곱하면 2분의 1까지 곱한 게 몇 나온다? 전체적으로 3 나온다라고 a값 푼 것 중에서 요 a는 얘들아 2부터 몇 사이에 있어야 돼? 2부터 8 사이에 있는 것만 택해주면 되겠지. 뭐 계산은 생략해도 괜찮겠니? 그래서 이렇게 풀고.